본인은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 10여 년간 고통 속에 살아왔습니다. 병원 통원 치료도 받아보고 하였으나 노령으로 인해 그런 것인지 아니면 당뇨 합병증으로 그러한 것인지 차도가 없었습니다. 육식 생활을 하지 않고 채식 생활로 바꾸고 변화를 시도하였습니다. 적당한 운동도 하였습니다. 2000년 3월 초 서울에 있는 대진메디칼에서 구입한 전립선 치료기 J2V 치료기를 꾸준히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차츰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소변량이 조금씩 많아졌고 소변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특기사항은 병원에서 취침 시 먹는 약의 개수가 하루에 2알이었는데 한 알로 줄어들어 만족하게 된 점입니다. 푸른 채소와 다시마, 김 같은 해초류만 먹으며 생활하며 J2V 전립선 치료기를 병행 치료한 결과 지금은 정상인과 비슷한 소변 횟수를 유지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저와 같은 전립선 비대증을 앓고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도 저와 같은 식사요법과 J2V 전립선 치료기를 사용하신다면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통받지 않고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다 믿으며 적극 추천합니다. 경기도 시흥시 농곡동에서 김씨월님.